당신은 돈에 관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 더 못하고 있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밤에 잠이 안 와서 은행 계좌 잔액을 생각하면서 같은 나이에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저축했는지 고민해 본 적 없으신가요? 아니면 소셜미디어를 스크롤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최신 휴가 사진이나 새 차를 자랑하는 게시물을 보고 그들이 어떻게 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오늘은 평범한 사람들의 재정 현실에 대한 베일을 벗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몇 가지 숫자들은 당신을 충격에 빠뜨릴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어떤 통계는 당신의 상황에 위안을 줄 수도 있고 다른 것들은 심각한 경각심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당신은 재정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어디에 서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당신의 재정 상황을 개선하고 나아가 평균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더 많은 콘텐츠를 제공해 드릴게요. 이러한 눈을 뜨게 하는 통계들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볼게요. 평범한 사람의 재정 상황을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체계적으로 자산을 구축하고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을 상상하나요? 아니면 급여일부터 급여일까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희망하는 사람을 상상하나요? 사실 우리 대부분은 돈에 관해서 정상이 어떤 모습인지 전혀 모릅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것을 바탕으로 가정할 수는 있지만 현실은 종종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매우 다릅니다. 그리고 이 주제를 정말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이런 숫자들을 이해하는 것이 단순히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는 당신이 자신의 돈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몸매를 가꾸려고 한다면 평균적인 사람의 체중이나 운동량을 알고 싶지 않을까요? 성적을 향상시키려고 한다면 다른 학생들과 비교해 어떤지 알고 싶지 않을까요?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과 비교해 어디에 서 있는지 이해할 때 당신은 지출, 저축 및 투자에 대해 더 잘 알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나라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소득입니다. 두 주마다 급여를 받을 때 당신은 평균적인 근로자보다 더 많이 벌고 있을까요? 아니면 더 적게 벌고 있을까요? 통계청의 최신 자료에 따르면 정규직 근로자의 주간 중앙값 소득은 약 100만 원 정도입니다. 이는 세전으로 연간 약 5,200만 원에 해당합니다. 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가구 소득이 아닌 개인 소득입니다.
가구 소득에는 배우자나 일할 수 있는 다른 가족 구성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값이라고 할 때 이는 모든 근로자의 절반이 이 금액보다 더 많이 벌고 절반은 더 적게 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정가운데입니다. 만약 당신이 시간당 약 2만 6천 원을 벌고 있다면 평균적인 정규직 근로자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5,200만 원이라는 숫자는 정부가 세금을 떼기 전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소득세, 지방세, 국민연금, 건강보험 등을 공제한 후 그 숫자는 상당히 빠르게 줄어듭니다. 당신이 사는 지역에 따라 실제 가져가는 금액은 3,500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일 수 있습니다. 갑자기 그렇게 많은 돈처럼 보이지 않죠? 하지만 소득은 퍼즐의 한 조각일 뿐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그 돈을 벌고 난 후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정말 흥미롭고 솔직히 조금은 우려되는 점들이 있습니다. 은퇴 저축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쾌한 놀라움을 맞이하게 됩니다. 금융위원회의 최신 조사에 따르면 한국인들이 은퇴를 위해 저축한 중앙값 금액은 6,500만 원입니다. 이 숫자에 대해 너무 좋게 혹은 너무 나쁘게 느끼기 전에 이 통계에는 은퇴 계좌가 있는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포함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국인의 약 25%는 은퇴 계좌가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은퇴를 위해 영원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영원이요. 즉, 당신이 만나는 4명 중 1명은 일을 그만둘 때 국민연금에만 전적으로 의존할 계획입니다. 그때까지 국민연금이 지금처럼 남아있다고 가정하면 말이죠. 은퇴 저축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도 연령별로 금액이 크게 다르며 일부는 꽤 충격적입니다. 25세 미만의 사람들은 중앙값이 200만 원 미만입니다. 공정하게 말하자면 당신이 23살이고 이제 막 경력을 시작했다면 200만 원을 저축했다는 것은 실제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찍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25세에서 34세 사이의 연령층은 중앙값이 약 1,400만 원으로 조금 나아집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이 여러 해 동안 일해왔고 재정적으로 안정되어야 할 시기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금액조차도 꽤 적게 느껴집니다. 65세 이상 연령층에 이르면 중앙값은 약 8,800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이것이 상당한 금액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관점을 바꿔 생각해 봅시다. 만약 당신이 8,800만 원으로 은퇴하고 전통적인 4% 인출 규칙을 따른다면 은퇴 계좌에서 연간 약 350만 원을 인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월 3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월 30만 원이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은퇴 후 월 30만 원으로 살 수 있을까요? 집을 완전히 소유하고 있어 대출금 상환이 없다고 해도 30만으로는 식료품, 공과금, 의료비, 그리고 생존에 필요한 다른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러한 통계를 이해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만약 당신이 20대, 30대 또는 40대이고 이러한 은퇴 숫자들을 보고 있다면 충분히 저축하고 있는지에 대해 자신과 진지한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평균적인 사람은 명백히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크게 의존할 계획이니까요. 평균적인 혜택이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평균 월 수령액은 약 155만 원입니다. 이는 연간 약 1,860만 원에 해당합니다. 1,860만 원이 그럭저럭 괜찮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주택 대출금을 갚을 필요가 없다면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평균 지급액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만약 당신이 일하지 않았거나 소득이 매우 적었던 시기가 있었다면 당신의 혜택은 이보다 훨씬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근로기간 동안 많은 돈을 벌지 못했다면 전기세를 내기에도 빠듯한 국민연금 수표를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일부 사람들은 국민연금에 대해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합니다. 그들은 국민연금에서 한 푼도 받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은퇴를 계획하며 실제로 받는 혜택은 보너스로 여깁니다. 이것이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프로그램이 직면한 장기적인 자금 조달 문제를 고려할 때 아마도 그것은 좋은 생각일 것입니다. 이제 방향을 바꿔 현재 당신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지출입니다. 평균적인 가구가 실제로 매달 얼마를 지출할까요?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 가구는 월평균 약 558만 원을 지출합니다. 1년 동안 그것은 대략 6,700만 원의 총 지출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평균 가구가 연간 6,700만 원을 지출한다면 그들은 손익을 맞추기 위해 최소한 그만큼을 가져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총 소득이 아닌 실수령액입니다. 따라서 저축, 투자 또는 자산 구축을 위해 남는 돈이 있기를 원한다면 가구 소득으로 연간 6,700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벌어야 합니다. 이러한 지출은 몇 가지 예측 가능한 카테고리로 나뉘지만 그 금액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부분은 주거 비용으로 임대료나 대출금을 지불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평균 가구는 주택 비용으로 월 약 188만 5천 원을 지출합니다. 여기에는 임대료 또는 대출 상환금, 재산세, 보험, 공과금 및 유지 보수가 포함됩니다. 주택에 지출하는 금액이 월 188만 5천 원입니다. 이는 단순히 지붕을 머리 위에 유지하기 위해 연간 2,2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대도시에 살고 있다면 이 숫자가 얼마나 낮게 들리는지에 웃고 있을 것입니다. 서울이나 부산 같은 곳에서는 180만 원으로 운이 좋으면 창문이 있는 옷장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식품은 두 번째로 큰 지출로 평균 가구는 식료품과 외식에 월 약 69만 1,000원을 지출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을 먹이기 위해 연간 800만 원 이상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만약 당신이 가족을 먹이는데 월 70만 원 미만을 지출한다면 아마도 무언가를 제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라면과 땅콩버터, 샌드위치로 살아가는 예술을 마스터했거나요. 교통비는 월 91만 3천 원을 추가로 소비하며 여기에는 차량 할부금, 보험, 기름값, 유지보수 및 대중교통이 포함됩니다. 단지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기 위해 연간 거의 1,100만 원입니다. 이것이 바로 일부 재정 전문가들이 주택 및 교통 비용을 합쳐 수입의 50%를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고 제안하는 이유입니다. 주택에 180만 원, 교통에 90만 원을 더하면 이미 270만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직 다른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당신의 금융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용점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용점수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다른 모든 사람과 비교해 자신이 실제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나이스 신용평가에 따르면 한국의 평균 신용점수는 715점으로 실제로는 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신용점수는 300점에서 850점 사이입니다. 따라서 715점은 평균적인 사람이 좋은 신용 영역에 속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숫자에 대해 흥미로운 점은 많은 사람들이 신용을 관리하는데 적어도 몇 가지 일들을 올바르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일반적으로 청구서를 제때 지불하고 부채 수준을 합리적으로 유지합니다. 하지만 715점이라는 평균이 모든 사람이 신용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하지 마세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500점대와 600점대의 점수를 가지고 있으며 왜 어떤 것에도 제대로 된 이자율을 승인받을 수 없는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신용 점수는 주택담보대출 금리부터 자동차 대출 조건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일부 고용주는 고용 전에 신용 점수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좋은 소식은 괜찮은 신용 점수를 유지하는 것이 로켓 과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청구서를 제때 지불하세요. 신용카드 한도를 최대한 사용하지 마세요. 계산대에서 10%를 절약하고 싶을 때마다 새 신용 계좌를 개설하지 마세요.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상당수의 사람들은 이것을 망치고 맙니다. 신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방 안의 코끼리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바로 신용카드 부채입니다. 여기서부터 상황이 빠르게 안 좋아집니다. 평균 가구는 900만 원 이상의 신용카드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 1,900만 원이요. 이것은 가치를 유지하는 무언가를 구매하는 자동차 대출이나 주택 대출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마도 옷장에 먼지가 쌓이거나 이미 버려진 물건들에 지출한 900만 원입니다. 이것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은 신용카드의 이자율입니다. 15%, 20%, 때로는 25% 이상의 이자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900만의 신용카드 부채에 20%의 이자를 지불하고 있다면 당신은 단지 이자 지불만으로 연간 180만 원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산을 구축하는 데 사용될 수 있는 돈이지만 대신 신용카드 회사를 부유하게 만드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부채에 대해 정말 이해하기 힘든 점은 대부분은 사람들이 실제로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구매하는 데서 온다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사람들이 비상 상황이나 예상치 못한 비용을 위해 신용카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 900만 원의 상당 부분은 옷, 전자제품, 외식, 온라인 쇼핑, 그리고 당시에는 좋은 생각처럼 보였던 충동 구매에 사용되었습니다. 해결책은 항상 쉽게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꽤 명확합니다. 매달 신용카드 잔액을 전액 상환하세요. 현금으로 지불할 여유가 없다면 진정한 비상 상황이 아닌 이상 신용카드에 넣지 마세요. 그리고 이미 잔액을 가지고 있다면 은퇴를 위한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도 그것을 갚는 것을 최우선 재정 목표로 삼으세요. 신용카드 부채로 20%를 지불하면서 주식시장에서 7%를 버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순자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것은 아마도 당신의 전반적인 재정 건강을 측정하는 가장 좋은 단일 숫자일 것입니다. 순자산은 단순히 당신이 소유한 것에서 당신이 빚진 것을 뺀 것입니다. 집, 차, 은행, 계좌, 은퇴 계좌 및 당신이 소유한 다른 모든 것의 가치를 더합니다.
그런 다음 주택대출, 신용카드 부채, 학자금 대출 및 기타 빚진 돈을 뺍니다. 남은 것이 당신의 순자산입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한국 가구의 중앙값 순자산은 약 1억 2200만 원입니다. 하지만 은퇴 저축과 마찬가지로 이 숫자는 연령에 따라 크게 다르며 일부 내역은 꽤 놀랍습니다. 35세 미만이라면 중앙값 순자산은 1,400만 원 미만입니다. 25살이고 이제 막 경력을 시작했다면 1,400만 원의 순자산을 갖는 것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34살이고 여전히 1,400만 원에 머물러 있다면 당신의 재정적 궤적에 대해 진지한 대화를 나눠야 할 수도 있습니다. 35세에서 44세 사이의 연령층은 중앙값 순자산이 9,100만 원으로 더 나아집니다. 45세에서 54세 사이의 사람들은 1억 6,800만 원에 도달합니다. 55세에서 64세 사이의 사람들은 중앙값 순자산이 2억 1,200만 원이고 65세에서 74세 사이의 사람들은 2억 6,600만 원에 이릅니다. 이 숫자들에서 제가 흥미롭게 생각하는 것은 그것들이 실제로 적절한 소득과 기본적인 재정 규율을 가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달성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정표에 도달하기 위해 주식시장 천재가 되거나 다음 큰 기술 회사를 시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일관되게 버는 것보다 적게 지출하고 그 차액을 투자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루어야 할 또 다른 면이 있습니다. 바로 저축률입니다. 평균적인 사람이 실제로 수입의 얼마를 따로 떼어놓고 있을까요? 한국은행의 경제 분석에 따르면 한국인들은 세후 소득의 약 6%를 저축합니다. 6%만이요. 6%가 끔찍하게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만약 당신이 소득의 6%를 저축하고 있고 그중 일부는 자동차 구매나 주택 구입 계약금과 같은 단기 목표를 위해 사용해야 한다면 장기적인 자산 구축을 위해 남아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이것을 고려해 보세요. 평균적인 주택 계약금은 6,200만 원입니다. 평균적인 주방 리모델링 비용은 2,600만 원입니다. 새 차는 평균 4,700만 원 이상입니다. 당신이 소득의 단 6%만 저축하고 있고 이러한 더 단기적인 목표들에 자금을 대야 한다면 실제로 은퇴 계좌에 얼마나 많이 들어가고 있을까요?
대부분의 재정 전문가들은 은퇴를 위해 특별히 소득의 최소 10에서 15%를 저축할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목표를 위해 따로 저축하는 것 외에 추가로 해야 할 일입니다. 만약 당신이 일찍 은퇴하고 70세까지 일하지 않기를 원한다면 아마도 그보다 더 많이 저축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은퇴 연령입니다. 당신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로 일을 언제 그만둔다고 생각하나요? 만약 65세라고 추측했다면 거의 맞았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한국의 평균 은퇴 연령은 61세입니다. 처음에는 꽤 좋게 들릴 수 있습니다. 61세에 은퇴하고 황금기를 원하는 대로 보내는 것을 누가 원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67세가 될 때까지 국민연금 혜택을 전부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61세에 은퇴한다면 그 격차를 메우기 위해 6년 동안 어떻게든 버텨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의 은퇴 저축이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중앙값 숫자와 비슷하다면 그 6년은 상당히 빠듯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 생각해 보세요. 만약 당신이 22세에 일을 시작하고 61세에 은퇴한다면 39년 동안 직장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거의 40년 동안 일찍 일어나고 출퇴근하고 상사를 대하고 회의에 참석하고 급여를 받기 위해 당신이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시간이 지난 후 당신은 마침내 은퇴 계좌에 약 8,800만 원을 가지고 은퇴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미 확인했듯이 월 약 30만 원으로 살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좋은 거래처럼 들리나요? 솔직히 말해서 저에게는 상당히 불공정한 거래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흥미로워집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65세에 도달한 사람은 추가로 19에서 21년을 더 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61세에 은퇴한다면 25년 이상의 은퇴 생활에 자금을 대야 할 수도 있습니다. 25년은 긴 시간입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그 시점까지의 전체 경력보다 더 깁니다. 그리고 여기서 밤에 당신을 깨어있게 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그 25년의 은퇴 기간 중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당신은 실제로 즐길 수 있을 만큼 건강할까요? 61세에는 아직 좋은 상태일 가능성이 있지만 71세나 81세에는 어떨까요? 시간은 우리 모두를 따라잡는 묘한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65세에 할 수 있는 활동들은 75세에는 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러한 재정 통계들을 이해하는 것이 단순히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이 아닌 이유입니다. 이는 평균적인 사람의 돈에 대한 접근 방식이 그다지 잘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한국인이 은퇴를 위해 9천만 원 미만을 저축하고 있고 900만 원의 신용카드 부채를 지고 있다면 그림에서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제가 이 모든 숫자들을 당신과 공유하고 싶었던 이유입니다. 일단 평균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게 되면 평균보다 더 잘하는 방법이 상당히 명확해집니다. 그리고 평균보다 더 잘하는 것은 부유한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마법의 공식이나 비밀 지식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만약 당신이 일관되게 소득의 6% 이상을 저축하고 있다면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앞서 있는 것입니다. 만약 신용카드 부채를 피하고 있다면 당신은 게임에서 훨씬 앞서 있습니다. 당신이 투자하고 있는 것을 이해하고 실제로 정기적으로 은퇴 계좌에 돈을 넣고 있다면 당신은 경쟁자들을 앞질러 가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은 이러한 대부분의 통계들이 기본적인 재정 규율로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6자리 연봉을 벌거나 부유한 친척으로부터 돈을 상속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평균적인 사람보다 당신의 돈에 대해 더 의도적이면 됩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 기준은 꽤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세요. 만약 평균 가구가 월 550만 원을 지출하고 있고 당신이 월 450만 원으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다면 당신은 저축과 투자를 위해 연간 1200만 원을 확보한 것입니다. 몇십 년 동안 일관되게 그렇게 하면 당신은 동료들의 대부분과는 완전히 다른 재정적 리그에 있게 될 것입니다. 동일한 원칙이 이 모든 통계에 적용됩니다. 여러 영역에서 평균보다 조금 더 나아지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복합 효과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연간 5,200만 원보다 조금 더 벌고 6% 이상 저축하고 신용카드 부채를 피하고 저비용 인덱스 펀드에 일관되게 투자하면 8,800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은 돈으로 은퇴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서 제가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것은 이러한 숫자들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실제로 하는 것 사이의 격차를 어떻게 보여주는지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재정적 안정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편안하게 은퇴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돈에 대해 걱정하지 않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평균적인 사람의 행동은 이러한 목표와 일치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제로 평균이 어떤 모습인지 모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다른 모든 사람들이 재정적으로 잘 관리하고 있다고 가정하기 때문에 자신의 습관을 바꿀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아마도 그들은 더 잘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거나 변화를 만들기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고 이러한 통계 중 일부가 너무 가깝게 와닿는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당신이 여기에서 돈에 대해 배우고 재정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사실은 이미 당신을 많은 사람들보다 앞서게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어디에 서 있는지 또는 무엇을 다르게 해야 하는지 파악하는 데 시간을 전혀 들이지 않습니다. 핵심은 이러한 숫자들을 포기하는 변명이 아니라 동기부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35세이고 순자산이 1,400만 원 미만이라면 그것이 당신이 재정적 평범함에 운명 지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당신은 또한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30년 이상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이미 일부 영역에서 이러한 평균보다 더 잘하고 있다면 그 성공이 당신을 자만하게 하지 마세요. 아마도 당신은 훌륭한 신용 점수를 가지고 있고 신용카드 부채가 없지만 은퇴 저축은 뒤처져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아마도 당신은 돈을 저축하는 데 능숙하지만 그것을 모두 거의 아무것도 벌지 못하는 저축 계좌에 보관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성장을 위해 투자하는 대신 말이죠. 오늘 공유한 통계들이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그것들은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은 상황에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을 것입니다. 또는 아마도 그것들은 당신이 변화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경각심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어느 쪽이든 중요한 것은 지식을 행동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수십 년 전의 사람들과 달리 오늘날 우리는 훌륭한 재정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전 세대들이 이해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적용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이번 달에는 예산을 세우세요. 다음 달에는 신용카드 부채 상환 계획을 세우세요. 그 다음 달에는 자동 저축을 설정하세요. 이러한 작은 단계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누적되어 엄청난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명심하세요. 평균이 되는 것은 쉽습니다. 단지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평균 이상이 되려면 평균적인 사람이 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선택, 하루하루 반복되는 작은 결정들, 그리고 돈에 대한 의도적인 접근 방식의 문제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충격적인 돈 통계를 알게 되었으니 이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은 통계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그것을 뛰어넘기를 원합니까?
그 결정은 당신만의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통계 중 어떤 것이 당신에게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또는 당신은 평균보다 어떤 면에서 더 잘하고 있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 영상에 제공된 정보는 교육 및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되며 전문적인 재정, 투자, 법률 또는 세금 조언으로 간주되어서는 안 됩니다. 투자에는 원금 손실을 포함한 위험이 있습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항상 자격을 갖춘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과거 성과가 미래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의 재정 상황은 다양하므로 특정 전략이나 제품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시된 통계 및 정보는 다양한 공공소스에서 수집되었으며 제 견해에 따라 해석된 것입니다. 모든 투자 및 재정 결정은 철저한 연구와 자신의 특정 상황에 대한 고려 후에 이루어져야 합니다.